계율에 따라 행하리.
바람을 타고 구름.
좀 쉬어. 벚꽃 눈보라. 흩날려라.
기업!
자,
일어나라. 자!
나타나.
하? 실례할게.
차가운 얼음의 화신! 의식의 얼음 분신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 낙엽이 지는 게
부탁해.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.
기업!
아?
영혼 소환.
일어나라.
계율에 따라 행하리.
걱정 마. 흩날려라. 도망칠 수 없어.
나타나.
실례할게.